아니, 그냥 타봉으로만. 나는 <clears throat> 걸을 때 발바닥이 이렇게 횟수가 작아서 그러는 건가요?
그렇게 본인이 본인을 할 때는
원래 본인이 하는
응.
그냥 정상적인 압력이
압력이 안 크는 거.
불편할지라도 시어머니가 계심으로써 나는 좀 든든할 것 같아.
불편할지라도.
장단점이 있어.
든든.
든든은 너무 저 너무 놀래. <laughs>
응? 그러니까 아까 우리 했던 것처럼 어른이 돼서도 사탕 하나 더 줘 이런 상황이 되는 어른이면 피곤한 거고, 또 도움이 되는 어른이면 또 도움이 되는 거고.
근데 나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이
아니 도움이 안 된다 할지라도 나는 좀 든든하더라고. 이제 어쩌다 모시고 살지는 않았어요.
음, 음,
않았는데 이제 명절 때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런 거야, 그지?
아니 아니 나는 근데
<laughs>
<laughs>
내가 모시고 살라 그랬는데 시어머니가 싫어했어요. 당신 혼자서 살고 싶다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올바르신 시어머니신.
영상이 괜찮겠죠? 다 내용이 들어갑니다.
좋으신 시어머니. 목소리 삐 처리해줘, 삐.
<laughs>
아니, 음성 변조.
우리 8명만 볼 거니까
나나나나.
음,
괜찮아.
네.
은총 아님 그래.
음,
다 뽀록 났는데 지금. 이거 원장님 얘기해가지고 지금 뽀록 났잖아요.
음,
<laughs> 은총 아님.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무조건 나는 독립이 제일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래야 그 내가 든든함도 느끼고 소중함도
그치. 그거는 이제 객관적인
그렇지,
느끼고.
사람들의
그렇지.
예, 네.
입장하고 직접 겪는 사람과는 그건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지.
틀리죠. 뭐 비교할 수는 없지만, 근데 이제 그렇게 미워했던 시어머니라도 돌아가시고 나니까,
비교할 수도 없지. 음, 음, 음,
지났으니까 지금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아니, 그전에도 그랬다니까요.
현실이고. 현실이야.
정말로 진실로 하는 얘기인데, 좀 든든한 맛을, 왜?
음, 음,
이제 이것까지 이 얘기하면 내 속 내장까지 이제 다 이제 비춰져서 하는 얘기인데, 남편이 없다 보니까 그런 시어머니 울타리 역할이 나한테 시어머니가 모지게 했을지라도 그런 울타리 역할을 해주니까 든든했다 이 말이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상황이 틀리니까 옳다 그르다가는 없어. 이제 내가 이제 이 얘기 하고 싶은 건 이제 그런 뜻에서 이제
음.
그렇지.
하는 거지.
누군가한테 그래도 같이 의지하고 자기 하잖아.
예, 예. 그리고 이제 애들도 할머니한테 조금은 이제 의지하고.
자, 그래서 본인들이 내 힘이 좀 없다 그러면 우리가 머리 하나 들어주고 꺾어주고 하는 거 굉장한 에너지잖아요. 에너지가 들어가야 되잖아.
비비는 것도 도움이 되는구나.
네, 이게 이제 건포 마사지에서 목을 이것도 지금 이렇게 부비면은 열감이 생기죠.
네.
그러니까 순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들이 관리하고 나서도 이렇게 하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힘을 쭉 빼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어요.
시원하겠다.
음,
여기에서는 맘대로 이렇게 하셔도 돼요. 뭐가 부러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으니까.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잡고서, 자, 요렇게 손을 이렇게 넣으셔야 되죠. 이렇게 당기는 거. 자, 쭉 해서 이렇게. 자, 요게 이제 치매를 막는 그런 요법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내가 저기 다리 쪽하고 해서 여기를 이렇게 딱 잡으세요. 잡아서 귀 쪽으로 이렇게 딱 잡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한번 이렇게 딱 해주시면은, 예, 웬만한 거는 지금 딱 문이 다 열렸어요.
음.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런 스킬들은 되게 우리가 에너지를 많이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돈을 많이 받아야 되는 거지.
결론은
결론 기승전.
그거를 몰라 사람들이.
<laughs> 이것 때문에 <laughs> 지금 그러니까 지금 두피 관리할 때 잡았던 뭐였어요? 치매, 예, 골수 채우는 거, 요거 하나만으로도 예, 수십억을 줘도 사실은 예, 바꿀 수 없는 기술인 거죠. 자, 그래서 경추 자체가 부드럽게 풀리는 거, 이것도 자, 두개골을 안 만졌지만 두개골에 해당하는 모든 것들이 또 열렸어요. 그쵸? 근육을 다 풀었기 때문에 다시 뼈들이 또 제자리로 다 돌아가요. 그러니까 교정까지 다 내버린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하나를 하지만 그 안에 녹여져 있는 내용들이 큰 것이 바로 우리 250 리본꽈샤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얼굴 끝났습니다.